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공헌협회 청년챔프단 똑똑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회공헌데이 온라인 발표를 맡게 된 똑똑 프로젝트 에이엠 이혜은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 소개, 지난 활동, 활동 변화, 팁, 그리고 앞으로 계획 순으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책을 통해서 사람들과 이어주는 징검다리. 똑똑 프로젝트를 한마디로 소개한다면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혼자 책을 읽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만남의 장을 제공하며 이 프로젝트를 통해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의견을 통해 다양한 시각으로 우리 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바라보는 태도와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까지 갖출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똑똑은 이를 실현하기 위한 매개체로 책을 선정해 독서 모임과 공유 책방을 진행 중이며 이십 대 대상의 독서 문화 확산을 큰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난 활동입니다. 저희는 유월 이십이일에는 전 아나운서 겸 라디오 피디, 현 북튜버로 활동 중인 영아나님과 유월 이십팔일에는 왜 일하는가 번역가이신 신정길님과 칠월 십오일에는 사는 게 참 내 맘 같지 않네 작가이신 서부경님과 독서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현재까지 세 명의 책 전문가분들, 여덟 명의 청년 참여자분들과 유월 이 회, 칠월 일 회 총 삼 회의 독서 모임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독서 모임 말고도 공유 책방이라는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일반 청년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공유 책방을 진행하기 전 청년 챔프단을 대상으로 한 공유 책방이 서울시 청년 일자리 센터에서 지난 유월 삼십일 진행되었습니다. 청년 챔프단 단원 세 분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공유 책방이란 자신의 책을 한 권 이상 가져와 다른 사람들과 책을 공유하는 공간입니다. 서점, 도서관과 무슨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공유 책방은 세 가지 방식으로 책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책의 소유자로부터 책에 대한 간단한 소감이 적힌 글을 통한 책 공유, 참여자들의 책을 읽어보고 상호 교환 및 기부하며 물질적인 책 공유, 참여자들끼리 자신의 책 소개, 읽은 책 소감 등의 이야기를 나눠보는 말을 통한 책 공유. 이렇게 세 가지 공유를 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점에서 서점, 도서관과 차별성을 둡니다. 공유 책방의 자세한 진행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읽었던 책, 읽다 만 책, 혹은 읽지도 않은 책까지도 공유, 공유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가져온 책에 대한 한 줄 평이나 소감문, 읽지 않은 이유 등을 책갈피에 간단하게 적어 글로 책을 공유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공유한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진 다음 말로 책에 대한 공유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가져온 책 소개, 공유 책방에서 읽은 책 소개나 평가 등 다양한 이야기가 공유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참여자분들의 의사에 따라 상호 교환이 이루어지며 공유 책방이 마무리됐습니다.
저희 기존 활동 계획은 정기 독서 모임과 책 전문가와의 만남, 공유 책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정기 독서 모임과 책 전문가의 만남을 합치게 되었는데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유는 예상보다 순조로웠던 컨택 덕분이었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최소 한 명의 책 전문가를 섭외하는 것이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목표를 훨씬 뛰어넘어 여섯 명의 책 전문가를 섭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컨택이 잘 됐을까요? 컨택이 잘 된 이유는 전문가분들께 닿은 저희의 진심 덕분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취지가 잘 전해졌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컨택을 할 때 작가, 북튜버 등의 책 전문가분들이 어떤 점을 얻을 수 있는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솔직하게 우리는 이런 취지를 가지고 이런 활동을 할 프로젝트라고 말했습니다. 저희 취지가 전문가님들의 호응을 이끌었고 결국 적극적인 참여와 활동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똑똑 프로젝트는 아동, 장애인, 노인 등 보편적인 사회적 약자 대신에 청년챔프단 여러분과 같은 청년이라는 대상에 집중했습니다. 봉사 기부만이 사회공헌 형태라 생각하지 않고 저희와 같은 청년들을 성장시키고 또 다른 곳에서 사회공헌을 이어갈 수 있는, 그리고 일회성에서 끝나지 않고 계속 진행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이 저희의 취지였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를 실현하기 위한 매개체로 책을 선정해 독서 모임과 공유 책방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취지의 저희 프로젝트를 좋게 보시는 책 전문가분들이 많으셨고 이만 팔로워 북스타그래머에서 베스트셀러 작가 등 다양한 책 전문가분들을 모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문가 컨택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인스타 디엠을 보내거나 메일로는 취지를 나타낼 수 있는 팀 소개서와 기획서를 보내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공유 책방 장소 대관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일단 저희는 각자 조건에 맞는 열 개 장소를 조사해오고 그중 날짜와 시간이 가능한 곳을 선정해 직접 연락해 정확한 대관 날짜를 문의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프로젝트 소개서와 함께 대관 신청서를 작성하여 마무리하였습니다. 대관 사이트는 공유누리, 청년오랑, 청년허브, 서울특별시 공공서비스 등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똑똑 프로젝트 진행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책 전문가와의 독서 모임입니다. 팔월의 책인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주제로 팔월 일일은 작가 정영웅님과 팔월 십칠일은 작가 이서연님과 독서 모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공유책방입니다. 저희는 지난 유월 삼십일에 진행한 공유책방에 대한 피드백을 바탕으로 장소와 시간대는 똑같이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장소는 서울시 청년 일자리센터, 시간대는 오후 두 시 반에서 네 시 반으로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달라지는 점은 더 많은 참여자를 받을 수 있도록 주말로 날짜를 잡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팔월 십구일 토요일에 공유책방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독서 모임은 언제든지 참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책에 일가견이 있으신 작가님과의 독서 모임을 할 기회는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책에 흥미를 가지고 싶으신 분, 작가님과 동등한 자리에서 대화를 해보시고 싶으신 분, 팔월 독서 모임을 함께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사회공헌협회 청년챔프단 똑독 프로젝트 발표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